잠든 나를 깨워주는 아침 햇살이.
평안하십니까? 나를 깨워주는 칠 분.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시편 말씀은 사십팔 편입니다. 주님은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그의 거룩한 산에서 그지없이 찬양을 받으실 분이시다. 우뚝 솟은 아름다운 봉우리, 온 우리의 기쁨이로구나. 자폰산의 봉우리 같은 시온산은 위대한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은 그 성의 여러 요새에서 자신이 피난처이심을 스스로 알리셨다. 보아라, 이방 왕들, 왕들이 함께 모여 맹렬히 쳐들어왔다가 시온산을 보자마자 넋을 잃고 혼비백산하여 도망쳤다. 거기에서 그들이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으니 고통당하는 그들의 모습이 해산하는 여진과 같고 동풍에 파산되는 다시스의 배와도 같았다. 우리가 들은 바 그대로 우리는 만군의 주님께서 계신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다. 하나님께서 이 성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명성에 어울리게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도 땅끝까지 퍼졌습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구원의 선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시온산이 즐거워하고 유다의 딸들이 기뻐서 외칩니다. 너희는 시온성을 돌면서 그 성을 둘러보고 그 망대를 세어보아라. 너희는 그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 궁궐을 찾아가 살펴보고 그 영광을 전해주어라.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 하여라. 아멘. 시편 사십팔 편 제목에는 하나님의 성 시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의 내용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그 시온을 지켜주시고 그 성을 붙들어 주신다, 보호해 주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멋있는 시인지 모릅니다. 성이 강해서가 아니라 시온성이 강하고 튼튼한 요새여서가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곳이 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평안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 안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도 땅끝까지 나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 바로 우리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약할 수 있고 모자랄 수 있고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엔 빈약한 모습일 수 있어도, 사람들의 눈에는 연약해 보여도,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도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것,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 하나님이 풀어가시는 것 기대하며 우리는 그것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 그분을 믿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서 하나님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에 그 시온산이, 시온성이 그렇게 강하고 든든했던 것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영이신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담대하고 날마다 기쁨의 찬양이 넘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칠 수 있는 하나님 찬양하는 하루가 되어지곤 합니다. 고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떨리는가요?